안녕하세요, 팔구브로스입니다. 오늘은 지식정보 영상이 아닌 한 드라마를 소개하려고 하는데, 이 드라마는 천구백구십오 년작으로 제가 여섯 살 때 방영되었던 드라마입니다. 물론 저도 그때는 보지 못하고 최근에 알게 되어 보게 되었는데, 나스카와 사막 랠리와 같은 모터스포츠가 모터스포츠 불모지인 한국 드라마에서 나왔기에 끝까지 보게 되었죠. 게다가 이 아스팔트 사나이라는 드라마의 캐스팅도 정말 역대급인데 이병헌, 최진실, 정우성, 이영애, 허준호 등 엄청난 라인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 아스팔트 사나이에 대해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아스팔트 사나이의 등장인물, 전반적인 스토리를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이병헌, 정우성, 이영애는 동두천 미군부대 근처에 사는 삼남매로 가난한 삶을 살고 있는데, 이병헌은 대한민국 최고의 자동차를 만들려고 하는 자동차 디자이너로 허준호가 이끄는 기룡자동차에 입사하게 되지만, 기룡자동차는 일본 차량을 라이센스 받아 생산하는 그런 자동차 회사였기에 결국 이병헌은 국내 생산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 경쟁사인 한국자동차에 들어가 마지막에는 사장 자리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병헌의 누나인 이영애는 동두천을 떠나고 싶어 미군과 결혼해 미국으로 넘어가지만 순탄치 않은 삶을 보내게 되고, 이병헌의 동생인 정우성 역시도 감옥에 다녀오고 여러 사건을 겪으며 이영애가 있는 미국에 넘어가 그 후에는 한국인 최초로 데이토나 오백 챔피언이 되기도 하죠. 마지막으로 최진실은 이병헌과 사랑에 빠지게 되어 자신이 만든 자동차가 국내에 출시되기를 원하지만 과거에 오해가 있어서 기룡자동차에 남게 되었고, 그 사이 기룡자동차의 사장인 허준호는 최진실을 좋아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기업 사장인 허준호에게 그의 형은 기룡자동차가 크려면 다른 대기업 딸과 결혼해야 한다며 자리를 만들어주게 되는데,
넌 대상그룹 최 회장님 딸하고 결혼해야 돼.
대상그룹 최 회장님 따님 오셨습니다.
음, 어서 와.
안녕하세요. 한기수 씨, 오랜만이에요.
이래도 내가 좋습니까? 싫죠. 전 결혼할 사람이 있어요.
뭔가 천구백구십오 년 당시 상남자의 표본이 이런 거였나 싶기도 합니다. 여튼 이 드라마를 보다가 문득 제가 최근 올린 영상의 주인공 이현순 박사님이 딱 떠올랐는데, 이현순 박사님이 현대자동차에 입사할 때 현대자동차는 미쯔비시의 기술을 전수받아 차량을 만들었던 때인지라 미쯔비시는 현대의 엄청난 대주주였고 이사회에도 간섭하던 시절이었죠. 그래서 그때의 현대자동차 내부 사정과 같이 국내 개발 자동차를 만들고자 했던 이병헌과 그냥 일본의 차량을 라이센스 생산해 차량을 판매하려고 했던 허준호가 오버랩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라마 초중반부 기룡자동차의 회장인 허준호의 아버지는 기업들의 중화학공업 구조조정을 단행하고 있는 정부를 통해 국내 독자 개발 자동차를 만들던 한국자동차를 인수하려고 하지만, 여기서 한국자동차의 회장은 회사의 손해만 일으키는 자동차 사업을 넘기는 것이 아닌 회사의 이익이 되던 한국중공업을 내놓게 되죠.
이 또한 당시 현대그룹의 회장이었던 정주영 회장이 잘나가던 현대 양행을 내놓고 현대자동차를 선택한 모습과 비슷해 보입니다. 모터스포츠를 다룬 한국 드라마 아스팔트 사나이라는 이 드라마는 굉장히 오래된 드라마이기도 하지만 그 당시 한국에서 드라마 스토리 자체를 모터스포츠로 했다는 것이 굉장히 놀라운데, 드라마의 하이라이트가 되는 중후반부에는 이병헌이 끝내 자신이 만든 차량을 가지고 랠리에 참가하게 되고, 형과 사이가 나빠졌던 정우성은 미국 최대의 모터스포츠인 데이토나 오백에서 챔피언을 차지한 뒤 경쟁사인 기룡자동차에서 일본 자동차를 몰고 사막 랠리에 참가하게 되죠. 사실 서킷만 달리던 정우성이 사막 랠리에 참가하기에 정우성 역시도 랠리 초보일 테지만 끝판왕 모습을 보여주니 좀 아이러니하기도 하네요. 어쨌거나 이 두 형제는 짧은 만남을 뒤로한 채 바로 랠리 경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출발 장면을 보더라도 드라마를 제작할 때 엄청난 투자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실제 이 드라마에서 랠리 촬영을 할 때는 사막에서 촬영을 진행했다고 하며, 정우성이 타는 차량은 당대 최고의 랠리카였던 스바루의 레거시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게다가 이병헌이 타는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티뷰론인데, 여기서 의아하게도 이 드라마가 방영될 때는 천구백구십오 년인지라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출시된 티뷰론은 정작 출시보다도 일 년이나 일찍 드라마에서 먼저 공개를 한 셈이죠. 어쨌거나 드라마 촬영을 위해 한국의 자동차를 한국이 아닌 사막이나 설산 같은 외국에서 촬영했다는 사실이 정말 놀랍습니다. 뭔가 약간은 아쉬운 장면들, 오래된 드라마이다 보니 당연히 아쉬운 장면들은 많이 나오기 마련인데, 정우성이 미국에 넘어가 나스카 대회에 참가할 때는 실제 나스카 트랙을 빌렸는지 정우성이 운전하는 모습도 나오지만 정작 경기 장면은 실제 나스카 경기와 정우성 혼자 달리는 영상을 합쳐서 정우성이 직접 경기에 참가하는 듯한 모습은 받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실제 트랙을 빌려 촬영한 것만 해도 정말 대단한 것 같네요. 그리고 랠리라는 경기는 어쩌면 실제로 운전하는 드라이버보다 같이 타고 가며 지리 정보를 알려주는 코드라이버의 역할이 더 중요할 수 있는데, 여기서 정우성은 그런 코드라이버의 정보보다 자신의 감을 우선시하며 코드라이버를 업신 여기기도 합니다.
Watch out for the thorn trap! Turn left! Reduce the speed. I'm in this too, you know.
Either shut up or get out.
코드라이버의 정보를 들으며 운전하기만 해도 정말 빡셀 텐데 정우성은 저렇게 말대꾸를 해가며 실랑이를 벌이는 모습도 괜히 웃기네요. 게다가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은 분명 사막이고 이건 에프원 경기가 아닌 랠리 경기이지만 저 코드라이버의 말을 들어보면
We're going over three hundred kilometers. You can't do this!
동서가 안 돼, 무리하지 마. 형, 쫓아오지 말라니까.
시속 삼백 킬로미터로 달리는 정우성과 그 차를 뒤쫓는 이병헌의 티뷰론, 그것도 서킷이 아닌 사막에서 정말 대단한 차량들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랠리 대회에서도 각종 이변들이 발생하는데 이병헌의 티뷰론도 주행 중 코스를 벗어나 구덩이에 빠지게 됩니다. 이 장면을 보면 차량이 탈출하려는 움직임이 아닌 그저 스태프들이 차량을 앞뒤로 흔드는 모습 같아 보이긴 한데, 드라마의 설정상 시속 삼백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는 힘 좋은 차가 저 얄팍한 구덩이에서 낑낑대고 있다는 모습이 그저 재밌기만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대단한 점은 이병헌이 차량에서 내려 타이어와 상관없는 언덕 쪽에서 삽질을 하고 차량에 다시 탄 다음 시동을 걸고 출발하는데 꿈쩍도 안 하던 차가 저 앞에서 삽질을 했다고 한순간에 빠져나온다는 점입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도 혹시나 차량이 구덩이에 빠지게 된다면 삽을 들고 나가서 꼭 저 방법을 써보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아스팔트 사나이라는 이 드라마는 원래 식객, 타짜 등을 만든 허영만 작가의 만화가 원작인데, 만약 자신이 자동차와 모터스포츠가 정말 좋아서 이 드라마를 보신다고 한다면 제가 뜯어말리지는 않겠지만 영화가 아닌 십오 부작이라는 드라마이기에 시간이 정말 많은 분들에게만 이 드라마를 추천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